물에 있을 때도 숨을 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밖을 살필 눈과 숨을 쉴 콧구멍이 모두 밖으로 나와 있으면 편하겠지? 그래서 똑같은 높이에 있는 눈과 콧구멍. 신기하게 닮았다. 어? 그런데 누구 눈과 콧구멍이지? 바로 개구리, 하마, 악어. 세 동물은 서로 다른 종류의 동물이야. 폴짝폴짝 물에서 알을 낳고 육지에서도 사는 개구리. 너무 뚱뚱해서 땅보다 물속이 편하고 새끼를 낳아 젖을 먹이는 하마. 피부가 마르면 위험해서 물속에서 사는 악어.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닮았을까? 모두 늪이나 호수, 물가에 살기 때문이야. 서로 다른 종류지만 사는 곳이 비슷해서 모습이 닮은 거야. 이렇듯 다른 동물이더라도 살아가는 환경이 비슷하면 동물들은 그 모습이 닮기도 해.